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저번 맨땅 바바리안 영상에서 악몽 난이도를 졸업하고 이제 스펙업을 해야 하는 단계인데요. 지옥 난이도로 넘어가는 이 구간이 정말 쉽지가 않죠. 특히나 현재 아이템 세팅이 정말 비루해서 맞춰야 할 아이템도 정말 많은데요. 악몽 난이도 공포 영역과 바알에서 사냥을 하면서 열심히 스펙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스펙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 지옥 난이도 진입을 위해서는 안정성도 중요하지만 좋은 무기가 나와야 할 것 같은데요. 루너드 초승달이나 투지 등을 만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은데 제발 나와주기를 빌면서 파밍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러드 크래프트를 통해 강타 장갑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악몽 바알을 잡을 때 강타 확률이 있고 없고 차이가 커서 바알을 빠르게 잡기 위해 사용해 줄 겁니다. 평소에는 시곤 장갑을 끼다가 이렇게 바알을 잡기 전에 swap해서 사용해주는 겁니다. 보시면 강타 확률이 터지면서 바알의 체력이 갑자기 쭉 빠지죠. 에스펜돈? 오! 야! <laughs> 와우! 179중 댐에 15 맥댐에 마흡 붙었어요. 야호! 아, 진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 나 너무 떨려요. 자, 찌바이 핸더 랄 M 넣고요. 제발 4소켓 이런 거 아니어라, 제발. Amen! Let's go! 핫! 오케이! M L 아이드 티르 솔. 이야! 160증댐에 민댐 9, 맥댐 9, 명중률 250에 라업에 치명타가 25%까지. 어메이징 하죠? 바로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yes! 야, 명예까지 받으니까 딜 센데? 맥댐 6, 700이에요. 190 매찬의 힘! 어? 내 손목! 아! 아이고, 손목이야! 와, 진짜 미쳤습니다. 두리엘의 껍질이 나왔네요. 물리캐릭, 그 중에서도 근접 물리캐릭인 바바리안에게는 빙결방지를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두리엘의 껍질이죠. 게다가 힘, 랩당 생명력의 높은 저항까지 붙어있어서 안정성까지 챙길 수 있는 맨땅 물리캐릭으로 먹었을 때 가장 좋은 갑옷 중 하나입니다.
아, 시건을 껴가지고 명중률을 6000까지 올려주는 거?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와, 벌써 66이야? 와우. 오! 풀룬! 아, 잠깐만, 풀룬? 아, 풀룬은 아씨, 애매한데? 아, 중급룬이 뜨긴 떴는데 제일 애매한 게 나왔네요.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걸대걸! 매찬 몇? 298%! 209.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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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뚜껑 졸업 완료! 탈라샤 뚜껑! 평소에 앵벌하면 거들떠보지도 않지만 맨땅 물리 캐릭으로 그렇게 기쁠 수가 없는 탈라샤 뚜껑입니다. 무려 듀얼 흡혈이 10%나 붙어있어서 이 뚜껑 하나로 모든 흡혈이 해결될 정도고 생명력도 60에 모든 저항이 15가 붙어 안정성도 좋죠. 보통은 용병 가성비 뚜껑으로 사용합니다만 맨땅 물리 캐릭한테는 이만한 뚜껑이 없습니다. 아주 나이스하네요. 랄룬 최하급 자수정 다시 한번 오소켓이 뚫려준다면, 제발 다시 한번 오소켓이 저에게 핫! 아이고, 한 번 더! 조금만 더. 이렇게 요 정도 하고, 과연 샤코! 샤코! 나도 샤코 먹었다! <laughs> 디아2 인생 처음으로 래더 첫날에 샤코를 먹었습니다. 항상 저는 샤코를 뒤늦게 먹어서 아쉬웠었는데 드디어 저도 래더 첫날에 샤코를 먹어보네요. 모든 기술 랩당 생명력과 마나, 피해 감소의 매창까지 어떤 캐릭이 써도 좋은 유니크 뚜껑이죠. 현재 사용하고 있는 탈라샤 뚜껑이 안정성은 훨씬 좋지만 이번에 매찬의 힘으로 득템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50매찬의 힘을 믿어보고자 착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샤코 룩이 너무 구리다는 분들이 많은데요. 나름 보다보면 매력 있습니다. 예, 취향 존중해 주십시오. 후반 깡패가 되어버린 아마존. 얼굴 깡패 아니요? 어우, 골드랩! 아, 좋은데? 아, 골드랩 너무 좋죠?
금박허리띠 일명 골드랩이 나왔네요. 벨트에서 10공속을 챙길 수 있어서 추후 공속이 필요할 때 써도 좋고 삥과 매찬이 붙어있기 때문에 매찬을 높이고 싶을 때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삥바바로 플레이하게 된다면은 이 벨트가 굉장히 유용한데요. 쯔바이엔더작 고뇌는 42공속을 맞추면 화린드 6연타가 되기 때문에 고뇌에서 32공속 이상 맞추고 이 벨트 하나만 껴도 화린드 6연타가 가능해지죠. 추가로 exceptional로 업그레이드하면 4줄 벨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만듭시다. ML 아이드 티르솔. M L 아이드 티르솔. 자, 쌍명예 되었고요. 어? 야! <laughs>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코룬, 코룬, 코코룬. 이러면 투지가 가능해버리는데? 치료 뚜껑이 생존에, 뭐야 이거? 어? 어? 머리 분쇄기? 와, 진짜 미쳤다. 유니크 배틀소드인 머리 분쇄기가 나왔습니다. 피해 150% 증가에 랩당 최대 피해로 어마어마한 데미지, 게다가 확정 치명타 덕분에 항상 표기 데미지보다 2배로 줘서 지옥 난이도에서도 충분히 먹히는 무기인데요. 이거를 착용했을 때 데미지를 보면 정말 차이가 크죠. 이러면 명예 대신에 이 칼을 착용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그냥 닿으면 죽는데요?
피를 바치러 왔나?
와메. 자, 위로 올라가서 요번에 좀 M룬을 줬으면 좋겠어요, 좀. 아, M룬을 먹으려고 사실 내가 계속 들고 있는 건데. 오! <laughs> 야! 내일 졸업 가자! 고블린 발가락까지 먹었습니다. 와, 이러면은 데미지는 끝났죠. 강타 확률을 25%나 챙길 수 있는 고블린 발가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무기로 지옥 난이도 액트 1 파밍을 하기에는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를 완벽히 보충해줄 수 있는 고블린 발가락이 바로 나와줬네요. 역시 매찬을 위해 샤코를 착용한 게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래더 첫날 파밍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와, 하루 만에 이 정도로 파밍한 건 그것도 악몽 난이도에서만 진행했는데 와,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요. 얼마나 spec up 했는지를 소개해야 하는데 사실상 환골탈태를 한 수준이라 그냥 전부 갈아엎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안정성은 이미 완성된 것 같고 이제 더욱 강력한 무기를 파밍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저는 다음 앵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